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크를 할 거예요. 오늘 제가 좀 특별한 걸 가져왔어요. 한번 봐볼까요? 이게 뭐지? <gasps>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저기 박스가 있지만 다음에 열어볼게요. 해골? 피! 이거 읽어봐야겠어요. 아, 아,
내가 푸딩 안에 히어로들을 가둬놓고 곧 제다이가 그들을 구하러 올 것이다.
서명으로 누가 안 해놓네.
너는 가서 제다이를
일단은 제가 여기다 적어놓긴 했거든요. 한글로 패치해서. 이거 박, 행운의 박스 열기래요. 박스 아래는 티엔티가 있습니다. 과연? 과연? <gasps> 박스를 진짜 진심 티엔티 있네? 이것은 도망쳐, 나 도망쳐, 도망치라고 빨리 도망쳐. 깨졌어, 깨졌어. <gasps> 티엔티 날라다녀. 다 깨졌니? <gasps> 싱크홀. 거의 싱크홀급인데? 거의 싱크홀급인데? 와. 내 다리 백만 불짜리 다리? <laughs> 그럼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내 다리 백만 불짜리. 안녕히 계세요.